이제 긴장들을 해야죠. 이 목소리 딱 들으면 감이 오지 않아요?
밑에 불량인 느낌
아, 이 사람 여기 어디서 많이 듣던 그 목소리구나. <laughs> 네, 저예요.
top level 야매로도 얼른 여긴 딱
예, 담요는 추워서 거기다 묶으셨나봐요. 아, 되게 이쁠 것 같은 얼굴인데 저 얼핏 밑에만 봐도.
많은
그 오른쪽엔 누구세요? 친구예요, 그분이? 아, 언니 동생? 친자매예요? 친자매? 그냥 아는 언니 동생. 또 얼굴이 되게 반짝반짝이에요, 언니가.
We just
와, 물광 피부인가 보다. 설마 개기름 아니죠? <laughs> 그 피부가 되게 지성인가 봐요. <laughs>
어디 we just
네, 두 분이 오신 거예요? 두 분이? 와, 두, 두 분 다 화장을 이렇게 안 했는데도 이쁘네. 아, 이게 자신감이야.
happy
아, 이렇게 연하게 해도 이쁘잖아.
내 튀기
아, 이 남자 셋이 더러워 죽겠다, 그냥. 야, 너 중딩이냐, 고딩이냐? 너네, 어? 고일? 이제 고일 된 거야? 아, 급식들. 귀여운 것들 아주. 야, 너희 조금만 일찍 오지 한 두어 시간 전에 와서 너네 또래 여고생들 정말 많았거든. 셋 다 여자친구 없지? 야, 여기 가운데 얘 잘생겼네. 가운데. 여자친구 없어? 아, <laughs> 아, 잘생겼다니까 썩소 한번 딱 보여주네.
We just go
아, 그리고 오른쪽에 여기 안경 쓰네. 얘는 진짜 형이 초면에 이런 말해서 미안한데 너 진짜 야동 많이 보게 생겼다.
신지 다섯 마시면 어디든
너희 셋 다 여자친구 없어? 우리 남학생들? 근데 형이 진짜 궁금한 거 있는데 하나만 물어봐도 되냐? 너네 미용실 같은 데로 가지, 그지? 내 머리가 너희 모르겠다. 나이가 어려서 옛날 그 싸이월드 도토리 같아 머리가. 우리 일촌 친구냐? <laughs> 애들은 몰라. 아니, 나 여기 이 형은 왜 뭔데 낙하산을 메고 탔어요? <laughs> 저기요, 그 가방을 왜 메고 탄 거예요? 아니 가방도 좀 오죽 조그매야 말이지. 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즐겁고 편안한 주말 저녁 되시고요. 출발합니다. 양팔 벌려서 뒤에 있는 손잡이를 꽉 잡아요. 출발, 가자. 자, 처음 시작이에요. 스무스하게 합니다. <laughs> 나 저기 여기 아 이거 낙하산 메고 있는 총각 아니 왜 그렇게 불쌍하게 타요 놀이기구를. 아니 어디 무슨 아니 나 이 가방 보니까 자꾸 아 배틀그라운드 저 번지 생각나네. 야 준비해 번지! <laughs> 번지! 어허 야야야 이제 옥상으로 떨어져. 저, 어 안녕하세요. 자기장이 쫓아옵니다. 안녕하세요. 저 월미도 낙하산입니다. 야, 이 뭐 넘어지지 않고 버티는 것도 신기하네. <laughs> 야, 뭔가 거지 같은데 멋있어. 와, 안녕하세요. 저 잔스포, 야, 가방 잔스포츠 실화냐?
와, 이거 언제 거야? <laughs> 와, 저거 내가 이십 년 전에 매놓은 건데. 와, 잔스포츠. 그거 한 오 년만 더 갖고 있다가 그 티비에 진품 명품 한번 갖고 나가 봐요. <laughs> 그거 완전 골동품인데. 와, 이스트팩과 더불어서 우리나라 가방계의 양대 산맥이라는 잔스포츠. 맞아. 네 가랭이를 찢어버리겠어. 맞아. 내 가방 좀 맡아줘. <laughs> 가방 맡기고 왔어. 안녕하세요. 제 가방 찾으러 왔습니다. 어, 야, 어쭈. 어쭈. 야, 멋있어. 우와, 뭐 멋있어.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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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를 너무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아주 계획적인데. 아, 조금 아쉽네. 오, 이 빨간 빤스인데. 아, 이거 가방을 저희 반대쪽에 던져놓죠. 불편한데. 이제 내리는 쪽에 절로 좀 던져놔요. 그거 떨어질 것 같아서. 어, 저기 건너편에 보이죠? 여학생들 뒤로. 어, 거기다 살짝 던져놔요, 살짝. 그치? 어, 어, 잘 던진 거죠? 그 옆에 있는 친구지. 우리 까만색 비니네. 이 군인인가? 머리가 짧네. 어, 군인이에요? 아니, 근데 군인 치고는 되게 있어 보인다. 계급이? 중사. 아우, 야, 내가 근래 봤던 저기 직업군인 중에 아우 제일 귀여워. 아우 중사. 야, 케로로 친구. 아우 중사. 아, 이거 이렇게 둘이 온 거예요? 이거 두 분이? 아, 이 둘이 온 거예요? 친구랑? 아, 나 근데 옆에 아, 우리 초록색 가방 메고 탔던 친구 약간 아, 그 예전에 그 뭐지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그 누구야? 저 윤민수 씨 아들 알아요? 윤우라고? <laughs> 되게 성인 버전처럼 생겼어. 여기는 뭔가 아, 나 여학생들인지 아가씨들인지 이제 얼굴을 봐서 알 수가 없으니. 아니, 나 여기 우리 중사 아빠 오른쪽에 여기 아가씨 두 명 몇 살이에요? 어, 저기 우리 까만 바지 두 명. 얘 몇 살이에요, 나이가? 아, 콧물 닦지 말고 얘기해. 더러워 죽겠어. 지금 웃으면서 콧물을 닦네. 어, 몇 살이에요, 나이가? 스무 살. 아, 남자친구들 없어? 아, 이제 가 스무 살 봉인 해제됐네. 나 남자 소개해줄까? 멀리서 찾지 마. 바로 옆에 있어, 여기. 이 중사님이랑 우리 대구 오빠 어때? 해봐. 자, 우리 또 국가와 국민의 충성을 달아다는 대한민국의 우리 자랑스러운 중사님이 오셨기 때문에. 우리 중사님 몇 살이에요, 나이가? 스물, 스물여섯 살? 아니, 나이가 어린데. 이리와, 우리 스무 살. 이리와. 야, 근데 내가 근래, 근래 태웠던 저기 군인 중에는 제일 힘이 없다. 어, 중사인데. 아니, 나 직업군인도 힘 좋던데. 이리와, 우리 스무 살. 아, 나 이 스무 살 이것도 어디서 뒷판 좀 타봤네, 자세가, 그지? 요 봐, 벌떡 일어나서 저 한 손만 잡고 저 무릎만 구부렸다 폈다 저 봐봐. 아, 이 디스코 죽순이야. 아, 아, 이런 애들 떨어뜨리기 힘든데 그냥. 아, 야, 괜찮아. 네가 잘 타면 뭐해. 옆에 얘가 있거든. 이리와, 옆에 친구 삐우 삐우 띠용. 어차피 버텨봤자 떨어질 때까지 할 거야. 띠용. 야, 떨어질 필요도 없어. <laughs> 이렇게 버티겠다면 왼쪽으로 밀어주겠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중사님한테 왼쪽으로. 어허, 중사, 중사. 옆에 아가씨가 한다. 중사, 중사. 어머, 안녕하세요. 내 친구 디스코 죽순이에요. 안녕하세요. 제 친구는 배그 죽돌입니다. <laughs> 중사님, 아니 왜 갔는데 등을 돌려 이 사람아. 옆에 스무 살인데. 아니 왜 남자끼리 기분 나쁘게 이렇게 마주보고 앉아있는 거야? 아, 그 옆에 친구 저기 바지 뒤에 좀 올려라. 빨간 빤스 이 자식아. <laughs> 빨간 빤스. 아, 바지 좀 올려. 더러워 죽겠어 아주 그냥. 나 이게 바로 왼쪽에 커플이죠? 우리 친구분 바로 옆에. 예, 회색 패딩 아가씨랑 예, 깜장 패딩 총각. 커플이에요? 부부 아니죠? 커플이시죠? 어, 아, 근데 두 분이 별로 사이가 안 좋아 보여서 만난 지 오래됐죠? 한 몇 년 차예요? 그냥 대충 보면 알거든요. 아, 일 년은 안 됐어요? 아, 삼 개월? 이제 세 달 됐다고, 세 달. 근데 뭘 오래돼, 장난하나. <laughs> 야, 만난 지 세 달이면 온몸으로 잡아줘야지. 여자친구 다리 좀 오므리고 앉아요, 나 진짜. <laughs> 내가 쪽벌려는 척. 아, 좀 남자끼리 하지 마라, 좀. 남자끼리. 맞아. 아니요. 아니, 나 이 왜 어디 왜 몸이 불편하니, 얘. 어, 왜 이래. 야, 중사 땡기지 마. 여긴 뭔가 커플인가? 아니, 나 여기 남학생 세 명에 저기 가운데 여학생 세 명이 이렇게 여섯 명이 왔으면 얘들은 삼 대 삼이네. 아까도 저기 아이보리색의 청바지, 저기 패딩, 저기 아이보리색 패딩에 청바지 아가씨랑 그 저 왼쪽에 깜장색 롱패딩이랑 얘네들이 커플이네. 이 여섯 명 다 일행이에요? 아, 이쪽에 여섯 명 다? 가운데 여학생 셋에 양쪽에 총각 세 명? 아, 얘 여섯 명 다 일행 아니에요? 어, 어떻게 일행이에요? 조금만 나눠볼래요? 일행끼리? 아, 이렇게 둘이 따로고, 아, 오른쪽에 이렇게 네 명이 따로고, 옆에 네 명은 뭐야? 사귀어요? 커플이야? 커플 아니야? 아, 그냥 친구야? 근데 인원은 또 이 대 이로 맞춰 거야? 장난하냐 지금? 장난해? 사귀어. 사귀라고. 그냥 사귀어. 사귀라고. 어, 여기 봐봐. 이제 열일곱 살 한참 이제 곧 나올 나이인데 이 남학생 셋이 와서 이러고 있으니, 아, 나 요즘 이상하게 여학생들보다 남학생들이 더 귀엽냐. 야, 일로 와봐 우리 풋고치들. 아, 싱싱해 진짜 아주 그냥. 요 사춘기들 아주 그냥. 아, 이 중이병들 아주. 얘들아, 너네 세 명이 놀러 온 거야? 어? 이렇게 그냥 셋이 온 거야, 셋이? 아주 여학생들이 있을 때 다 세야지.
아, 그래. 형아가 미팅이라도 한번 해줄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어떻게 이렇게 키 순서대로 이렇게 이쁘게 잘 앉았냐 너. <laughs> 아, 나 귀여워 죽겠어 아주 그냥. 야, 열일곱 살이면 너네 몇 년생이냐? 몇 년생이냐? 열일곱이면. 이천사 년생이 벌써 열일곱이야? 야, 공사 년생이 고등학생이야 벌써? 아우, 징그럽다 야. 야, 황아가 징그러운 얘기 하나 해줄까? 어? 너 이천사 년도에 태어났지, 그지? 나 저기 이천사 년도에 일 시작했어. 이리 와. <laughs> 아우, 지겨워 죽겠어. 와, 여기는 커플 커플 커플. 헤어져. 이리 와, 헤어져. 헤어지라고. 야, 야, 한 커플 다이. 오빠, 나 떨어지는데 왜 이래? 미안해, 미수가. 나 옆에 얘네랑 배틀그라운드 할 거야. 얘들아, 형이랑 같이 우리 파밍하러 가자. 야, 남자친구, 와, 이런 잘생긴 쓰레기. 와, 좀 빨리 데리고 와요. 내가, 내가 안 이럴라 그랬는데 방금 여자친구 떨어질 때요, 남자친구가 제일 크게 웃었어요. 근데 안 이럴라 그랬거든? 이 사람이 너무 신나게 웃어서요. <laughs> 싸대기를 한 대 날려버리세요. 아니, 나 여기 분위기가요, 저기요, 여기 뭐 상가집이요 여기? 아니, 옷들이 무슨 올블랙이야. 아니, 저기 불 끄면 안 보이게 어디 계세요 다들? 여기 계시는구나. 아이고, 나 여기, 야, 너 뭐야 포동아. 아유, 요 귀요미 보소 요거. 야, 포동이. 우와, 이 강호동 씨 닮았는데 요거. 아우 귀여워. 행님아. 그 왼쪽에 누구? 어머니가 어머니. 엄마야? 우리 포동이 엄마 챙겨야지 이놈아. 야, 엄마가 얼마나 돈가스를 맛있게 튀겨줬으면 이렇게 건강해졌는데. 엄마 빨리, 엄마 자세가 지금 예수님이 됐다고 지금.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아들. 엄마 겨드랑이 아프 이놈아. 엄마 미안해, 나 배고파. 아이고 우리 아들, 너 올라오기 전에 닭꼬치 다섯 개 먹었잖여. 엄마 먹은 지 벌써 십 분 됐어. 야, 엄마 챙겨 이 녀석아. 너 포동이 너. 아, 엄마를 너가 챙겨줘야지. 왜 포동이 몇 살이야? 아, 몇 학년이야? 어? 열다섯? 아우, 씩씩하다. 귀엽다 야. 야, 진짜 아드님이 듬직하네요. 야, 이미 엄마보다 너가 더 크다 야. 엄마 잘 챙겨야 돼. 알겠지? 아우 귀여워. 내 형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어렸을 때 몇 살 때부터 목이 점점 없어졌어? <laughs> 아니 귀여워. 아니 그래 그래. 아우, 나 우리 이쁜이 아가씨니. 아니 다들 이럴 때 다죠. 보시면 알겠지만 과거 분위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드라마 속의 비련의 여주인공. 나쁜 지집애. 네가 내 남자를 건드려 발모가지를 분질러 버릴 테다.
<laughs> 야, 이게 진정한 여자들의 우정이야. 와, 떨어지는데 저 모르는 척하는 거 봐요. 이게 진정한 여자들의 우정. 어, 어, 어디 가요? 오, 잘 됐네. 어, 글로 글로 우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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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이 넣고 그대로 직진. 어이, 중사 뭐해 중사? 야, 직업군인이 지금 보는 눈이 몇 갠데 중사. 잡아줘 중사. 중사 잡아줘. 그렇지. 너 옆에 너 왜 배틀그라운드 네가 거기서 왜 우리 중사 거를 왜 거기서 스틸을 하나 이 사람이. 친구끼리 상도덕이 있어야지 이 사람이. <laughs> 가서 파밍이 나오시지. 근데 혼자 갔다고 너무 어색해하지 마요. 여기 모자에 담요 쓴 요분도 금방 쫓아갈 거거든요. 저희 내가요, 내가 딱 한 번만 기회를 줄게요. 우리 보라색 모자 아가씨. 걸어갈래? 굴러갈래? 내가 기회를 줄게요. 어. 근데 아마 이 짧은 거리가 내가 보내주면 굉장히 기나긴 여정이 될 수도 있어요. 일단 모자는 무조건 날아갈 거고요. 그 담요로 바닥 닦고 다닐 거예요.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기회를 줍니다. 친구 옆으로 걸어가실래요? 굴러가실래요? 어? 어, 지금 대답 안 하신 거예요? 일단 갑니다. <laughs> 아, 내가 이렇게 기회를 줘도 띠용 띠용. 야, 이 아가씨 진짜 날씬하다 근데. 띠용 띠용. <laughs> 요 독사 같은 여자가 버텨? 이리 와. 띠용 띠용. 야, 거기 뭐하냐 중사랑 거기 누나 밀지마 거기. 어, 저, 저로 가. 야, 차라리 중사랑 둘이 남어. 삐용 삐용. 오늘 내가 내가 이 아가씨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내가 오늘 아가씨 못 떨어뜨리면 내가 사표 쓴다. 삐용. <laughs> 진짜 세다. 야, 이 아가씨 힘 졸라 세. 야, 너 왜 그러는 거야? <laughs> 너. 와, 뭐 이렇게 힘이 세요? 이렇게 비쩍 마르신 분이. 아니, 뭘 이렇게 버텨요? 그냥 가면 되지. 아, 저쪽이 언니죠? 우리 저쪽으로 가신 분이. 아, 우리 까만, 까만 백 입고 넘어가신 분이 언니죠? 아, 이쪽이 동생이에요? 깜장색이? 아, 여기가 언니예요? 아, 미안해요, 동생. 아, 미안해요. 어, 째려보는 거 봐. 아, 그래도 내가 잘생긴 중사 소개해주잖아요. 아, 나 이 중사 답답해 죽겠네, 그냥. 뭐, 나라를 지키는 군인이. 아니, 진짜 군인들은 직업상 여자를 꼬신다는 대사가 정말 많아요. 아, 옆에 누나 힘들어하면 다 어깨에 손을 놓으세요 얘기해. 누나, 이제 나라가 아니라 누나를 지킬게요. 막 이랬잖아. 어, 그니? 아니, 그 기분 나쁘게 남자끼리 마주보고 있지 말고. 아, 나 모르게 중사가 부끄러움이 많냐? 아이, 나 이 가소로운 것들. 우리 누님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다가갑니다. 우리 중사 쪽으로. 어머, 동생. 아, 누나 똥꼬 힘이 안 들어가. 동생. 야, 중사. 이 뭐 하는 거야? 이거 둘이서 이거.
아, 이 답답해 죽겠네 아주. 어? 야, 이 고딩들, 이 남학생들, 야, 지금 뭐 답답하지 않냐? 야, 너네만 돼도 그냥 온몸으로 잡아줄 수 있는데, 그지? 저러니까 여자가 없는 거예요. 너네 이름은 안 돼, 알겠지? 자, 밑에 이용하신 분들 다시 분들은 운전실 쪽 오른쪽으로 올라오시면 되고요. 자, 잠깐만 쉬었다가 마무리할 준비합니다. 자, 어깨 좀 돌리고 손 좀 비벼요. 아, 뒤에 안 잡으셔도 돼요. 조금만 쉬어요. 휴식. 야, 우리 보동이 아빠는 같이 안 앉아? 아빠는? 아, 근데 웃으니까 완전 애기 같네. 등치만 컸지.
Sí, sabes
그, 너 외동이야? 뭐 형제는 없어? 어? 동생 있어, 동생? 아, 동생. 동생은 조그매서 못 탔나 보다. 동생 어디 있는데? 누구, 누가 맡아주고 계신 분 있나? 어, 어디 있어, 우리 동생? 저기 맨 앞에 가운데? 어, 아, 저기 동생이야? 아우, 귀여워. 너 동생 밥 그만 뺏어 먹어, 그냥.
tú, tú eres el imán
야, 근데 진짜 듬직하다, 우리 보동이.
y armando el plan.
아, 저 웃는 건 애기인데 등치는 완전 어른 같고.
Ya tienes
엄마한테 잘해야 돼, 알겠지? 엄마한테 효도해야 돼. 나중에 막 여자친구 생겼다고 엄마 무시, 엄마가 뭘 알아? 죽어 아주 그냥. 혼나, 내가 쫓아가. 닭꼬치로 때려버릴 거야.
Deja que te diga cosas al oído para que te acuerdes si no estás conmigo. Despacito.
아, 그래도 아들이 속 편하죠. 딸내미는 걱정돼서 어떡해요. 와, 나 진짜 나중에 장가가도 딸 낳기는 걱정돼서. 와, 생각해. 내가 나중에 장가가서 딸을 낳는데 남자친구라고 데려오면 나 그 자식을 찢어버릴 거야. 아주 이게 커플들 조심해. 아주 그냥 아주 아주 아버님한테 인사 가봐. 그냥 아주 찢어버릴 거야. 아, 근데 이제 여기 만난 지 뭐 이제 뭐 두 달? 세 달? 예. 한 달이요, 한 달. 아, 세 달이요. 이제 한 백 일 됐네요. 아, 둘이 너무 잘 어울린다. 둘 다 키도 크고. 여자친구 다리 좀 오므리고 앉으라고요. 아, 좀 제발 좀. 아, 이 패딩은 어디 그 아빠 컨셉에 입고 와가지고. 야, 이런 색깔을 입어요. 남자친구랑 데이트하는데. 우리 아빠보다 옷을 못 입으세요. <laughs>
Despacito, quiero desnudarte a besos despacito.
아, 그래도 요쪽에 요분들보다 낫잖아요. 와, 진짜 여기 어떻게, 아니 옷을 어떻게 이렇게 까맣게 맞췄을까나 이 사람들은. 와, 나 깜짝 놀랐네. 아니 월미도에 상가집 생긴 줄 알았네 그냥. 자, 타실 분들이 어느덧 또 많아졌기 때문에 이제 정리하러 갑니다. 마지막.
Despacito.
아니 나 문득 저기 뒤에 봤더니 너무 웃기네. <laughs> 저기 뒤에 저 돌아가는 거 크레이지 서퍼 저 다섯 살 여섯 살 애기들 타는 건데 저기 가운데 저기 아줌마 저 안전벨트 꽉 끼시는데 지금 창피해서 얼굴 가리시네. <laughs> 그 의자 밖으로 머리가 나가시잖아요. <laughs> 애기용이라. 아 옆에 애기들이 둘이나 앉아요. 어우 조그매. 아우 귀여워. 아 엄마인가 보다.
Digo,
아유 그 오른쪽에 애기 작아서 없는지 알았네. 저기 오른쪽에 저기 애기.
yo estaba llamándome.
아니 저 놀이기구 좀 이쁘게 좀 만들지 무슨 애들 저기 타는 거 보면 뭐 유치장 체험도 아니고 애들 갇혀가지고.
Big, big booty, what you got a big booty. Have you seen her on the dance floor? She got the boom, she
자, 수고들 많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이에요. 라스트 정리하러 가죠. 자, 짧은 만남 아쉬운 이별 마지막 라스트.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마지막은 한 번씩. 자, 라운드 two fight. 다시 삐용. 보라색 모자 삐용. 삐용. 아, 나 진짜 자꾸 집착하게 돼. 떨어뜨리고 싶어. 아, 자존심 상해. 나 이 아가씨한테 전기세 다 썼거든요. 삐용. 자, 아가씨 때문에 옆에 지금 아들 집 나가잖아 지금. 엄마, 아, 나 배고파서 도저히 안 되겠어 엄마. 나 가서 닭꼬치 사올게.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아들. 야, 우리 보동아, 엄마가 널 잡아주기에 너가 너무 커졌어. 아이 엄마, 야 엄마가 너 챙기다 떨어졌는데 지 혼자 도망을 가? 야, 빨리 엄마 챙겨. 엄마, 엄마 미안해. 엄마 대신 내려가서 닭꼬치 사줘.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아들. 아이고 아들. 아이고 너라도 살아. 엄마 미안해. 엄마보다 내가 더 약한가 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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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아이고 한숨 주무세요. 아이고 피곤해. 아이고 잘 자요. 내 꿈 꿔요. <laughs> 잠깐 거기 앉아 있어요. 어차피 이 보라색 모자 떨어뜨리려면 또 떨어질 거거든. 삐용 삐용. <laughs> 이 독사 같은. 야 그냥 한번 떨어져라. 삐용. 어 지금 아가씨 때문에 옆에 빈자리 보여요. 지금 전쟁 났잖아요. 삐용 삐용. <laughs> 이제 안 해, 안 해. 아, 이 짜증나. 이거 타지 마. 짜증나 진짜. 힘만 세가지고 삐쩍 말랐는데 그냥. 자, 옆에 우리 한 달 된 커플. 아, 이 마지막인데 남자친구 뭐합니까 이럴 때. 아니 잡아줘요. 지금 밑에 보는 눈이 몇 개인데 한 달이면 이 사람이 온몸으로 잡아줘야지. 그 옆에 봐봐, 남자끼리도 저렇게 흥미진진한데 지금. 아니 좀 도와줘요 남친이. 와 근데 여자친구가 너무 세. 이럴 때 연약한 척을 해야지. 어머 오빠 나 떨어질 거야. 미안해 자기야. 보면 알겠지만 지금 너보다 내가 더 힘들어. 오빠 저 옆에 저 남자들 이상해. 자기야 신경 쓰지 마. 저 사람들은 그냥 월미도 경마 선수들이야.
아니 남자친구 왜 이렇게 뻣뻣해? 자, 옆에 우리 스무 살 아가씨들도 타느라 수고들 했고.
The last time the world seen a booty this good, it was
자, 역시 우리 커플들도 어, 타느라 고생들 많고. 어, 야, 얘 뭐야? 왜 갑자기 이렇게 흥미진진해 여기? 어, 저 우리 이야, 손의 위치가 아주 적절해. 어, 저, 아, 손끝이 내비게이션이야. 목적지가 정확하다 아주 그냥. 여기, 어, 저 매너손 봐, 매너손. 야, 저 손바닥은 절대로 사용하지 않아. 와, 이게 더 변태 같아. 그냥 잡아주지 그냥. <laughs> 자, 마지막 여기까지 할게요. 야, 여기 고딩들 고생했어. 이리와 우리 영예들. 아이, 귀여운 놈들 아주 그냥. 이리와 우리 급식들. 야, 급식 먹으러 가자. 이리와 우리 싱싱한 것들 아주. 아이, 귀여워 죽겠어. 아주 이런 고딩들 싱싱해. 아, 형 왜 이렇게 요즘에 남학생들이 이쁘냐. 야, 이리와. 너 야동 뭐해? 야, 야동. <laughs> 귀여워. 아, 나 애들 귀여워 죽겠어 아주. 자, 마지막 여기까지만 합니다. 다들 수고들 많으셨고요. 내려가실 때 올라오시죠. 반대쪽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안녕히들 가십시오. Thank you. 여기까지. 여기 이제 기다리신 분 꼭대기에 이 아가씨 팔 좀 집어주실래요? 이